안녕하세요. 법무법인감우의 문정균 변호사입니다.
네, 김계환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사망보험금 6번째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건도 역시 추락사건과 관련된 건데요. 망인은 한여름날이었습니다. 7월 26일경에 오후 한 7시 반쯤인데, 이제 그 올케하고 같은 이제 유족이었죠. 유족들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고 있다가 옥상에 가서 담배 좀 피우고 오겠다 하면서 나갔습니다. 네, 망인이 돌아오지 않아서 망인을 찾으러 유족들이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명소리와 함께 쿵 하는 소리가 났고 거기에 가보니까 망인이 머리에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는 게 발견됐습니다. 이후에 119 구급대가 와서 응급처리를 하고 바로 병원에 후송됐는데 같은 날 이제 외상성 쇼크를 직접사인으로 그리고 추락에 의한 다발성 골절을 간접사인으로 해서 사망에 이르게 됐습니다. 자, 이 사건에 대해서 역시 보험금 청구가 이루어졌지만 여기에 대해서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는지는 김 변호사님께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이 사건은 사고의 우연성을 일단 인정했습니다. 앞 사건에서 5번 사례할 때 저희가 비교 판례에서 봤던 것 중에 이제 모텔의 옥상 난간에서 추락했던 사고에서는 굳이 담배를 피러 모텔 옥상까지 올라가겠느냐. 그래서 이제 자살로 추정된다 이렇게 봤지만 이 사건은 반대로 난간의 높이도 오히려 더 높았거든요. 난간 높이가 한 122cm 정도 되는 사건이었는데도 일단 우연한 사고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봤습니다.
또 망인의 키는 네, 네, 그렇죠.
키도 작아요. 사실 150 정도밖에 안 됐고, 네, 그리고 또 이 경우는 오히려 자살의 동기나 이유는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남자친구 10년 사귀고 결혼까지 하기로 했던 남자친구랑 헤어졌고, 또 죽고 싶다는 말도 평소에 했었다는 거고요.
네, 예, 예,
다만 이제 우울증 치료를 받거나 이런 건 아니었지만 이날도 힘들다고 그러면서 어머니랑 올케랑 같이 술을 마시던 자리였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 사실 자살의 동기나 이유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런데도 자살로 보지 않은 다른 이유가 있었죠.
네. 특히 보통 이제 추락하는 경우에 신발을 벗어놓고 뛰어내린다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신발도 신고 있었고 안경도 끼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사고가 발생한 곳이 이제 빌라인데요. 빌라는 한 4층, 5층 정도 되는 높이인데 법원은 그렇게 본 것 같습니다. 이제 보는 시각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정말 자살을 생각했다면 20층, 30층처럼 아주 고층의 높이에서 뛰어내릴 것이지 5층 높이에서 굳이 뛰어내리는 행위를 했겠는가, 이렇게 좀 본 부분도 있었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같은 사건을 놓고 다르게 판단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 이 사건에서 가장 핵심 부분은 제가 볼 때는 그거였어요. 난간에 담배꽁초가 있었다는 거예요. 담배를 피러 갔고 실제로 난간 위에, 그러니까 옥상 바닥이 아니라 난간에 담배꽁초가 있었고, 또 고인이 평소에도 옥상에 올라가서 담배를 피웠던 적이 있다는 겁니다. 난간에 담배꽁초가 있다는 얘기는 난간 올라가서 담배를 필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거고요. 당시에 또 술을 마신 상태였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건데, 이제 반면에 다른 점들을 보면 122cm나 되기 때문에 키가 작은 망인이 그 높은 난간까지 올라가는 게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취한 상태가 아니라면 무섭잖아요. 사실 5층 정도면 10m가 넘어요.
그렇죠. 오히려 공포감은 더 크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만취한 상태였는지 그냥 아니면 단순히 술을 마시고 만취한 정도는 아니었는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조금 더 밝혀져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판결문상으로는 확인은 안 됩니다.
예. 네.
또 난간에 올라가는 게 쉽지 않아요. 넘어가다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여기에 올라갈 수 있는 뭐 구조물이라든가 또는 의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라면 뭐 난간을 쉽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난간을 걸쳐 앉고 담배를 피는 게 가능하겠지만 뭐 그런 부분에 그 부분이 사실관계에서는 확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그 사례를 설명드릴 때도 이제 유족분들의 진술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법원 판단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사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족의 진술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인이 남자친구와 헤어진 후로 괴로워하면서 죽고 싶다는 말을 여러 번 했고, 그러면서 신변을 비관했다. 그래서 이 사건 빌라의 옥상에 올라가서 투신해서 사망한 것으로 보인다. 이라는 그런 진술 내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앞서서 우리가 설명을 드렸던 판례 사안이었다면 오히려 비관해서 투신에 이르렀을 것으로 보인다, 우연성이 없어 보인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데 법원이 좀 다르게 봤죠.
그렇죠. 오히려 이 사건은 같이 모여서 술을 마시고 가족들한테 힘들다는 얘기를 평소에도 했었던 걸 보면 이 유족의 진술이 오히려 더 구체적이에요. 앞 사건에서 봤던 사건보다도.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뭐 사고 장면을 목격한 건 아니고 특히나 자살하려는 사람이 비명을 질렀다? 이 부분은 자살이 아닌 게 아니냐, 실수로 떨어졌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비명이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판단하는데 근거가 됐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유족의 진술은 추측이다. 결국엔 현장을 목격하지 않은 추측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어떤 그 망인의 그 사고 정황을 그렇게 추단하면 안 된다라는 걸 한 번 더 보여준 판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판례를 볼 때.
그렇죠. 목격자가 아닌 유족의 추측성 발언이라는 거죠.
네. 네. 앞으로도 좀 법원이 그렇게 유족의 진술에 너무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떨까요?
사실 보험금 청구를 많이 <laughs> 대리하는 저희 입장에선 그럴 수 있는데 유족 진술이 사실 더군다나 이 사건은 현장에서 가까이 있었던 유족이라서 사실 유족의 진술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 사건인 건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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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뭐 반대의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결정 능력이 얼마나 있었느냐의 부분은 결국 유족의 진술을 통해서밖에 알 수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가까운 지인이나 유족의 진술을 통해서 볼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사건에서도 저희가 참고 판례를 한 두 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둘 다 추락한 사고고, 뭐 이거는 뭐 사실관계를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그냥 좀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추락하는 경우에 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의 2017년 선고 판례하고 2021년 선고 판례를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는데, 이 두 사건의 특징이 뭐냐면, 2017년 판례에서는 소주 2병과 맥주 1병을 마셨어요.
근데 그 페트 소주입니다. 엄청 많은 양이. 네.
예, 그렇죠. 이게 640ml짜리니까 엄청나게 많은 거고, 2021년에 선고된 판례에서도 이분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243, 이 정도면 거의 만취 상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추락사고인 경우에 망인이 만취 상태였다라는 거는 어떤가요? 우연성을 입증하는 데는 오히려 입증, 예.
우연성이 있거나 아니면 자유로운 의사결정 능력 할 수 없었다라는 판단, 그러니까 자살 면책의 예외가 인정될 수도 있죠.
네. 네.
특히나 이 두 사례의 특징적인 거는 근데 자살하려는 사람의 행동을 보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예컨대 2016 가단 5277432 판결 같은 경우는
네, 제가 좀 전에 2017년 판례라고 말씀드린 거, 예.
그렇죠. 예, 사건 번호는 2016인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추락한 장소가 부엌의 싱크대 위 창문이에요.
예. 네. <laughs>
추락하려는 사람이 싱크대까지 올라가서 굳이 보통 싱크대 위에 창문 또 작잖아요.
네. 네.
거기로 떨어질 리가 없거든요.
네.
요런 부분들, 그리고 만취했고, 그리고 이제 2021년 판결.
네. 2021년에 선고된 판례에서는 좀 특이한 행동이 있었죠. 그러니까 예, 자기의 피가 어디에 흘렸는지 그 피를 닦으려고 1층부터 10층까지를 오가는 그런 영상이 CCTV에 포착이 됐었고, 또 분리수거도 또 하는 장면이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자살하려는 사람이 굳이 자기 흘린 피를 닦으려고 집에까지 가서 휴지 가지고 와서 닦을 리도 없고 분리수거까지 다 할 이유도 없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만취해서 좀 조는 모습까지 이제 CCTV에 찍혔고요.
네, 네. 요건 조금 사망사고와 관련된 거라고는 하지만 그런 주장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슬리퍼가 놓여 있었다. 아까 저희 또 앞선 사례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게 신변 정리의 의미가 있다. 신발을 놓고 간다는 의미가 좀 있나 봐요. 근데 이 사건에서는 좀 다르게 봤잖아요.
그렇죠. 그 한강의 대교에서 신발을 놓고 밑에서 이제 허우적거리는 게 발견됐던 사례에서도 신발이 발견됐다라는 주장을, 그렇죠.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라는 점.
신발 안 신고 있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됐었는데, 이 사건은 신발이 현장에 슬리퍼가 놓여져 있었다라는 걸 보험사 주장했지만 법원은 그거는 떨어질 때 얼마든지 벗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예. 네, 네. 네. 그쵸. 구두가 아닌 슬리퍼인데 추락할 때 얼마든지 벗겨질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는 단정할 수 없다.
네, 그렇게.
이렇게 또 판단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 군산지원 사례도 그렇지만, 군산지원 사례에서도 자살을, 투신하려는 사람의 행동으로 보기 어렵다라고 본 부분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예.
저층을 선택했다는 거고, 비교적.
네.
그리고 추락할 때 비명을 질렀다라는 거, 그리고 신병 정리를 하기 위한 행동들이 없었다는 거, 신발도 다 신고 있었고, 안경도.
그러니까 신발도 신고 있었고 안경도 끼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세 가지가 좀 아무래도 크게 작용한 것 같아요.
네, 그런 점들. 네, 그렇습니다. 이 비교 판례랑 다 비교해 보면 자살하려는 사람의 행동과 배치되는 행동들, 그런 정황들이 중요하게 고려가 됐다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네.
자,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앞에서는 익사, 지금까지는 추락사와 관련된 이런 사고의 유형으로 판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보면 볼수록 그런 것 같아요. 아, 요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원고 쪽이 유리한 것 같다. 요런 경우에는 보험사한테 유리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보다가도 막상 사례들을 다 펼쳐놓고 보면 역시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 사례들을 다 분석해서 한번 이제 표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적어도 자살이 아니어도 우연한 사고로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의 정도는 최소한 입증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고, 하나는.
네.
그리고 역시나 이제 자살과 관련된 이유, 동기, 그리고 이제 뭐 그 평소에도 이제 자살과 관련된 언행, 자살을 하려는 의사를 뭐 비추는 내용이 있다든지, 또 신변 정리를 하는 그런 태도가 있다든지, 그런 전후 사정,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한다는 것이죠.
네, 네. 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다 보면 자살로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지 아니면 가능성이 낮은지 정도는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자료를 만들고 계시죠?
개정판에 실으려고 사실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예, 아예 이걸 판단할 수 있는, 뭐 우리가 마치 정신과 가면은 심리 테스트 할 때 하는 항목처럼 그런 형태로 표를 만들어서 개정판에 실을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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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더하기 빼기, 예, 예. 입증의 정도, 뭐 이렇게 표를 만드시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오늘까지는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지금 추락사라든가 익사와 같이 비교적 실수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사고 유형이었다면, 상대적으로 어떤 실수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비교적 낮은 형태의 유형들이 이제 중독사라든지 목맴사 같은 유형입니다.
목맴사고, 예, 예.
다음 시간부터는 그 중에서도 중독사와 관련된 부분을 저희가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